자, 파이팅 갑시다. 이번 판에는 곡궁 집어나? 안녕하세요 여러분, 고라파크동입니다. 깐부 모드 가보죠. 이중주 겁나 사기. 비전 마법사 베이가 돼. 한 명이 요들을 타서 베이가를 뽑고, 한 명이 비전 마법사를 타서 주문력을 올려서 베이가를 그 깐부한테 바꿔 쓰는 방법이 있거든.
<laughs> 아,
자, 일단은 두 명 다 요들이 나왔어요. 두 명 다 일단 요들 타. 일단 둘 다 요들 타. 요들 타고 나서 생각해. 어떻게 해서든 되겠지. 그러니까 이거 방법이 있어요, 제가 봤을 때. 그러니까 나도 요들 타가지고 많이 삼성 같은 거 찍히면 내가 줄 수 있어. 내가 삼성을 줘가지고 빠른 육요들을 그 갖추게 도와주는 거지. 예를 들어 지금 트타 나왔거든요.
내가 뛰어들게요.
빠르죠? 빠른 트타 삼성을 도와줘가지고 육요들이 피관리를 하고 그걸 좀 이어나갈 수도 있죠. 오, 용병 연팩 제가 끊었어요.
저 깐부 부럽다. 내가 저 깐부가 되고 싶어.
봐봐요. 깐부 부럽다고 하잖아 지금. 저 깐부가 되고 싶다고. 아주 좋아요.
네, 저는 곡궁 먹겠습니다.
아, 이 호흡마저 완벽하다. 우리 깐부 이제는 몸과 마음이 하나가 됐다. 저 이거 BF 곡궁 8골드인데
곡궁?
거학으로 간다? 좋죠. 이거 각이 매섭게 나왔다. 이거 8비전 도전 갑니다. 지금부터 그냥 베이가 템을 신경 쓸까? 베이가 제가 6요들을 한 지가 하도 오래돼서 그런데 베이가 3템이 뭐죠? 이거 3템까지 야무지게 챙길 수 있을 듯. 아주 좋습니다.
아니면 그 성배 룰루 성배라 덧발도 줘가지고 보조템으로 유틸로 올려도 돼요.
난 할 수 있어요.
장갑이랑 허리띠랑 팔골드요.
허리띠 not bad.
이렇게 가겠습니다.
제가 또 허리띠가 한 개 높거든요, 저. 아, 또 왜 이렇게 다들 세냐 오늘따라.
실력.
바로 보낼게요.
네, 이게 마스터다.
이 전략 어때? 빠른 트타 삼성.
오, 심상치 않은데?
이거 육요들이 안 될 수가 없다 이거는.
멋지네.
약간 곡궁 처리가 문제네요 저. 일단 피관리를 위해서 세팅 만들고 가겠습니다. 이건 어쩔 수가 없어. 아으, 아까워라. 앞라인만 조금만 강화되면 될 것 같은데 방템만.
할 수 있어요.
일단 이건데, 일단 이거다. 일단 이거다. 근데 이게 약간 애매할 수 있어. 나도 백스 삼성이 필요해가지고 이거 약간 문제인데? 비전 마법사와 육료들 이거 맞나? 이제 슬슬 트타 삼성 힘 나오기 시작하죠. 내가 한 3분의 1 정도 만들었어. 나이스.
인정합니다.
백스랑 어울리는 경호대를 섞어야 되나 이거? 앞라인을. 경호대 상징 가고 바꿔야겠다 마인드를. 그리고 덱 체인지 갑니다.
경호도 궁을 쓴다?
요들 없는 베이가 덱으로 전환 갑니다 이거. 아니면은 백스를 줘도 돼요 제가. 저도 이게 지금 탱템이 둘 다 급해. 큰일 났어요. 이거 두 개 다 탱템 먹어야 돼 지금.
<laughs> 친구 온다.
우리 둘 다 탱템 먹어야 돼. 탱템이 필요해. 탱템이. 든든. 아, 이 육료들 상당히 빡세네. 그러니까. 오, 직스 6마리. 이거 가고일에다가 모렐로로 피관리를 하고 베이가 받을 준비만 합시다. 베이가 받을 준비에 가슴이 웅장해지는구만. 그러니까 지금 돌연변이가 사이버라서 솔직히 그렇게까지 막 무서워하지 않아도 돼. 이게 깜보 모드에서 은근히 초과스 때 많이 나오거든요. 삼성이 쉽다 보니까. 근데 덱 파워가 그렇게까지 막 세진 않아요. 어휴, <laughs> 한 마리 왔네.
<laughs>
겁나 귀엽.
묵직한 방이랄까.
오이구야.
예.
우직하다.
오케이, 방템.
자, 7렙 도착해서 일단 이 조합. 일단 조합 이렇게 갖추고 고민을 해봅시다. 덱이 이거 생각보다 빡세긴 해. 근데 우리 둘 다 불타고 있네? 어쩌다 보니까 둘 다 불타고 있어. 큰일 났다. 이 조합으로 대회 나갔으면은 큰일 날 뻔했다 이거.
네. <laughs>
전 세계를 놀래킬 뻔했다.
ATS 모드.
그렇지. 오예수 좋아요. 나도 좀 reroll을 굴리고 할게요 이거.
산은 늘 그 자리에 있을 겁니다.
어쩌다 보니까 직스 삼성. 근데 이게 제가 지금 직스 삼성을 뽑은 게 개꿀인 게 뭐냐면은 이 직스 삼성을 뽑음으로써 제 깐부가 딩거나 그런 걸 나올 확률이 올라가요.
미션을 취소했습니다.
아, <laughs> 역시.
내가 그 적고 기물을 갖고 있어야 가 아니라 이미 저분은 직스 삼성을 찍어서 의미가 없구나.
야, <laughs>
<clears throat> 제가 직스 삼성을 찍어놓으면 제가 피관리가 잘 됩니다.
아,
아주 좋죠.
역시 전 챌린저 1등은 다르십니다.
안돼, 이거 탐켄치 쓰면 안돼 진짜. 안됩니다 이거.
뽀삐 삼성이요.
오케이.
룰루 삼성이요.
오케이. 이거 그런 덱 하면은 정체성이 이상해져. 지금 내 덱을 볼 게 아니라 깐부의 덱을 봐야 돼. 깐부가 필요한 거 지금 백스 6마리, 딩거 6마리가 필요해. 5마리. 그러면은 딩거를 주는 게 가장 좋을 듯. 내가 백스는 줄 수가 없어요. 아이템이 다 들어가 있어가지고. 하고 딩거 이성 찍어서 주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 야, 근데 은근히 직스 삼성 찍어놓은 게 생각보다 좋아요. 염전자 한번 렙업을 칩시다. 어쨌든 살아남아야 되거든요. 절대 렙업을 친 게 혹시 탐켄치가 나오면 개꿀이라고 생각하고 레벨업 친 거 아니에요. 혹시
쟤 할퀴어버리자.
큰일 났구만. 복원은 만들자? 복원 어차피 쓸 것 같은데? 무조건? 아, 근데 직스를 8원에 팔 바에는 솔직히 탐켄치한테 먹이지 않아? 아니 그거는 누구나 그렇잖아. 왜 아닌 척해? 몸은 솔직한 자식. 이미 내 몸은 거기로 가버렸어.
난
아카데미 상징 뽑았어요. 어떡하죠?
<laughs> 각 나왔네요.
지금 맞나요 이게?
네.
아카데미까지?
각 3개 나왔네요.
자, 깐부님 빨리 <laughs> 뽑아주세요. 딩거 지금 보냄?
어떤 거요? 네, 보내주세요.
딩거 보냅니다.
길을 밝히는 중이에요.
아카데미 하신다. 일단은 탐켄치 나 보유 중. 한번 거학이랑 같이 드릴까요?
얍! Hurry up hurry up hurry up!
거학이랑 같이. 허리업.
일단 먹여! 어떻게 가야 되지 이거? 복원 탐켄치 그냥 때려야 되나?
백스 견제. 탐켄치 여기 하나 보유 중.
오케이, 괜찮아요.
지상열. 네.
지상렬이라고 하니까 욕하는 것 같아. <laughs> 탐켄치 지상렬 보여줌.
<laughs>
지상렬님이 보여줌. 탐켄치 확인. 메모. 메모 끝났어. 메모 끝났어.
그쵸.
깐부의 힘으로 야무지게 이겨주시고. 이거 세라핀을 내가 뽑아야 되는데 백스를 내가 팔아야겠다. 이거 지금 백스를 팔아줘야 돼 지금. 베이가 줘야 돼. 베이가 줘야 돼. 아껴야 돼. 아껴야 돼. 쓰면 안 돼. 쓰면 안 돼. 쓰면 안 돼.
망치의 매운
여기서부터 뽑아야 되는데.
빼고 이거 놓고 이거 놓고.
이건가 지금? 이거 이 덱인 것 같은데 지금? 지금 이게 최선이겠지?
자, 이러면 6-1에 두 마리.
오케이. 천천히가 아니라 빨리 주십시오. <laughs> 베이가 빨리 원합니다.
네.
아카데미 탐켄치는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까지 좋지가 않아요. 아니 좋았나? 아니 솔직히 아니 그냥 아카데미 탐켄치가 아니라 탐켄치는 뭘 넣어도 좋아 지금. 그냥 탐켄치가 사기야. 제국 탐켄치를 해도 사기고 암살 탐켄치를 해도 사기고 뭘 해도 탐켄치 그냥 사기야. 이걸 넣어야 되는데 이거죠? 아이템 받아주시고. 아, 아카데미 일단 타릭에다 넣어둘까? 이렇게? 모렐 유미보다는 세라핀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세라핀이 이사교계라서 궁 더 빨리 쓰거든요? 이쁘지 않아. 약간 모렐로 유미 거품이 있다고 생각해. 소신 발언. 모렐로 유미는 살짝 거품이 있다. 사람들이 좋다 좋다 하지만 약간 그렇게까지 좋은지는 모르겠다. 아닙니다. 이거 베이가 덱이에요 지금. 베이가 아이템 모으고 있는 거예요 탐켄치로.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야무지게 지금 베이가 아이템 모으고 있는 거 안 느껴지세요 지금? 아, 베이가다가 온다! 베이가가 온다! 베이가가 온다! 베이가가! 두근두근 두근두근. 아, 근데 나 렙업 해야 되는데? 렙업 해야 베이가 자리가 있는데? 그니까 보통 그렇잖아요. 깐부 모드가 아니면은 그 보기가 힘들잖아. 아니 그니까 평범하게 혼자 있을 때는 베이가는 보통 베이가 그 육료들을 타야 볼 수 있잖아요. 근데 깐부한테 받을 수 있다는 게 진짜 엄청난 약간 메리트인 것 같긴 하다.
아하!
1호 라이프 탐켄치 이성 보유 중.
괜춘 괜춘. 베이가로 뚝배기 깨러 갑니다.
베이가 수은 넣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러면? 혹시나.
뭐야? 아, 뭐야? 아, 나 이거 이긴 건데.
아,
아니 나 이거 이긴 건데 억울하네.
이게 제 거 아니에요. 예.
오케이
저는 탐켄치 이성한테 줬어요.
오케이. 자, 쇼진 갑니다.
비싼 거 먹을까? 자, 큰 거 갑니다.
그리고 오십시오. 달다. <laughs> 일단 빼. 아카데미 빼. 아카데미가 중요한 게 아니야. 아카데미에다가 쇼진. 아, 조합이 약간 불편하긴 한데 나쁘진 않아요. 어쨌든 보통 베이가 덱 할 때 할 수 없는 이사교계까지 받아놨거든? 이성 탐켄치?
나 수은 먹여놔서 이거 안 먹힌다. 개꿀. 오케이, 이성 베이가가 캐리하죠. <laughs> 나는 그 나약한 육료들 앞라인이 아니라 든든한 경호대 앞라인이기 때문에 뚫릴 수가 없거든. 이거 내가 봤을 때 깐부 모드 3개 대회 나올 수 있는 전략이다. 큰일 났다. 뭘 베이가를 먹이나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베이가를 왜 먹여. 큰일 날 소리 하시네.
그래, 내가 징크스다.
아, 이게 아니지.
왜? 기분 나빠?
나도 모르게 그만. 오케이, 초가스 삼성. 이거 베이가로 뚫을만한데? 베이가가 진짜 제대로 시너지 갖추면은 센 애가 맞아. 원래 앞라인이 강하면은. 그동안 육녀들에서 고통받았던 베이가를 해방시킨다 여기서. 어? 잠깐만.
각오해!
무슨 잠깐만이야. 잠깐만 없어요. 성배도 줘, 성배도 줘. 자, 레벨업 해주시고. 아, 근데 이게 조합은 더 이쁘거든? 근데 또 사카데미가 아쉽긴 한데. 아, 근데 이게 맞아. 이게 조합이 딱 맞아.
우로 삼성 찍혔어요.
뭐라고요?
우로고 삼성 찍혔어.
우르고 삼성 찍어도 이깁니다 저희가. 왜 쫄아요?
탐캐치. 오케이. 저 다음 턴에 베이가 이성이요.
오케이.
지금부터 계속 줘도 베이가 삼성 나와가지고 깔끔하지 않을까.
아. 진짜 이기나? 야, 진짜 내가 빈말하는 게 아니라 우르고 삼성은 내가 본 지금까지 본 사코 삼성 중에 제일 쓰레기임. 진심. 저거는 그냥 답이 없어.
아이고 벌써 마지막 라운드네요.
혹시 저 베이가 주실 수 있나요? <laughs> 베이가 주라고 하면은 걔 양심 없는 소리겠지?
베이가 삼성각이 나오나? 아, 두 개. 좋다. <coughs> 탱까지 낭낭하게. 네.
오케이.
보다.
이기겠지. 이중주 받은 베이가 이성 두 개면은 질 수가 없어. 이게 파워가. 어차피 깐부 하나만 잡아도 게임 끝나거든요? 유사 <laughs> 베이가 삼성인데? <laughs> 유사 베이가 삼성. 카이사 죽었는데? <laughs> 오케이, 들어가시고. 아, 우리 깐부 어떡해. 베이가 못 썼어.
<laughs>
오케이, 알아봤습니다. 베이가 덱. 예. 맞죠? 야. 따봉.